네, 우리가 추석 연휴를 보내는 사이에 미국 뉴욕에서는 상당히 중요한 행사가 열리고 있습니다. UN총회죠. 이 기회에 문재인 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의 정상회담이 있었고요. 트럼프 대통령은 UN총회에서 연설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내일 새벽에 기조연설이 예정돼 있습니다.
네, 특히 한미 정상회담이 끝나고 문재인 대통령이 미국 언론에 한반도 문제를 설명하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북한 비핵화 또 종전선언이라는 핵심 이슈가 어떤 방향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는지 살펴보는 기회가 됐는데요. 네, 전문가 두 분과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유용화 한국외대 초빙교수 그리고 건국대 장성호 행정대학원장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두 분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유엔 총회에서 그 트럼프 대통령 연설부터 하나하나 밟아가면서 얘기를 좀 나눠봤으면 좋겠는데요. 저희가 녹취를 준비한 게 있는데 지금 들을 수 있습니까?
We have engaged with North Korea to replace the specter of conflict with a bold and new push for peace. I would like to thank Chairman Kim for his courage and for the steps he has taken.
예, 먼저 두 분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지난해 연설과는 조금 달라진 모습이었는데요.
그러니까 북미 관계가 이 비핵화 문제하고 체제 안정 보장 문제 두 가지로 인해서 교착 상태에 빠져 있었는데 문재인 대통령이 평양에 가서 정상회담을 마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서 비핵화 문제를 좀 구체적으로 끌어냈고요. 그래서 평양 선언을 끌어냈던 부분에 있어서 결국 문재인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장이 합의한 내용 자체가 또 트럼프 대통령이 전달이 됐고 이런 부분들이 전향적으로 나타난 결과가 아니냐. 그러면서 트럼프 대통령이 유엔 기조연설에서 김정은 위원장에 대한 태도를 완전히 바꿔서 상당히 긍정적으로 적극적으로 임했다는 것은 우리 평양 선언과 평양 정상회담이 상당히 긍정적으로 영향을 미쳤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장 대학원장께서 한 말씀.
트럼프 대통령은 정치인이고 미국의 대통령이기 때문에 미국의 국익을 생각하게 되는 위치고, 그리고 오는 11월 6일 날 미국의 중간선거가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에 있어서 북한 문제는 상당히 큰 정치적 의미가 크다. 그래서 지금 북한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지난해까지만 해도 북한이 강경책으로 나왔기 때문에 미국도 마찬가지로 강경책을 쓸 수밖에 없다. 그래서 했는데 지금 1년이 지난 다음 문재인 대통령과 남북 정상회담, 북미 직접 정상회담까지 하지 않았습니까?
네.
이런 상황에서 이제는 손잡방법은 그것이 있습니다.
100전 100번 싸워서 100번 이기는 것보다도 부전이승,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것이 훨씬 효과적이다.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북한을 설득해서 북한의 핵을 완전히 포기하는 그런 것도 가능하겠다. 이런 것이기 때문에 지금 1년 만에 완전히 지금 돌변하지 않았습니까?
네.
이런 것들이 다 어떻게 보면 압박과 회유, 이런 트럼프의 전형적인 외교적인 모습이라고 봅니다.
네. 문재인 대통령이 남북 정상회담을 마치고 외부에 밝히지 않은 것이 있다. 이것을 가지고 트럼프 대통령에게 설명하겠다. 그래서 이제 그것이 종전선언과 관련된 것이 아니냐라는 예측들이 있었죠. 그런데 어제 미국 쪽에서는 종전선언 얘기는 사실 나오지 않았거든요.
네.
논의가 어느 정도 됐다고 보십니까?
종전선언은 아직은 미국이 협상의 마지막 카드로 지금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보고, 만약에 어제 종전선언이 문재인 대통령과 협상이 이루어졌다면 어제 그거에 대해서 문재인 대통령께서 발표를 했을 것이고, 그러나 그런 논의가 없었기 때문에, 아니면 논의가 있었지만 결론을 내지 못했기 때문에 발표를 안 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보고, 저는 북한에서 얘기하는 것은 좀 전에 폼페이오 국무장관이 발언을 했지만 북한의 핵 사찰과 그리고 검증 문제, 이것에 대해서 북한이 일정 부분 수용할 수 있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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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미국에서 원하는 것은 현재 핵을 폐기하는 것까지 지금 요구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근본적으로는 대통령께서 김정은 국무위원장과 북한 남북 정상회담 때 사적으로 얘기한 것은 핵 사찰 그리고 검증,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한 것 같고, 이것에 대해서 지금 폼페이오 장관과 트럼프 대통령이 이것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네. 네.
네, 교수님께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종전선언이나 상응하는 조치에 대해서 트럼프 대통령의 언급이 없었거든요. 어떤 의도라고 보십니까?
그거는 이제 협상 과정이라든가 아니면 북미 정상회담이 마련됐을 때 그것은 선언적이라든가 논의될 사항이겠죠. 지금은 그러나 문재인 대통령이 상당히 공감대를 형성했다 그러고요. 그리고 북한의 김정은 위원장이 평양 정상회담에서 상응 조치가 있으면은 영변에 대한 핵폐기를 완전한 영구적인 핵폐기를 검토하겠다, 적극적으로 이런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것은 영변에 대한 핵폐기 계속해서 미국에서 요구했던 사항이거든요.
네.
이제 제일 중요한 사항입니다. 근데 상응 조치라는 얘기를 없어요. 그것은 뭐 외교관이나 일반적으로 다 이제 종전선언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것을 뭐 지금 예를 들면 한미 정상회담에서 그것이 종전선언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후에 북미 정상회담, 김정은과 트럼프 대통령이 만났을 때 그 문제가 논의되면서 종전선언과 어느 정도 수위에서 할 것이냐, 상호 간에 밀고 당기는 부분들이 이루어질 텐데요.
지금 돌아가는 흐름을 봤을 때는 상당히 전향적으로 진행되고 있는 것이 아니냐. 그리고 가까운 시일 내에 북미 정상회담도 열리게 될 테고요. 그리고 이 교착 상태에 빠져 있는 부분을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실제로 북한에 가서 평양에 가서 김정은 위원장과 협의 속에서 많이 풀어냈다. 근데 그것이 단초만 만든 것이 아니라 상당 부분에 있어서 북미가 접근할 수 있는 굉장한 방향까지도 만들어줬다. 그런 커다란 성과가 있었다는 걸 우리가 결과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향후 어떻게 전환될지 봐야겠지만은 미국의 조야 관계를 미국의 정치권이라든 이런 부분이 북한에 대한 신뢰가 상당히 약하거든요.
네.
기존에 있어서 이런 부분을 잘 설득해내고 그런 부분들을 만들어 나간다는 트럼프 대통령이 구상하고 있는 top-down 방식으로 해서 이 문제가 상당히 급속도로 해결될 가능성이 상당히 보인다. 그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이 그 폭스 뉴스하고 인터뷰, 이제 그 인터뷰 대상 매체도 사실 굉장히 보수적인 매체를 고른 것 같고요.
그렇죠. 예.
또 뭐 국제 전문가들 앞에서 연설하고 이런 것을 통해서 사실은 종전선언과 비핵화 문제를 설명하는 부분을 상당히 할애를 했거든요. 그런 것들은 좀 효과를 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는 건가요?
그러니까 뭐가 입구냐라는 게 중요한 거 아니었습니까?
네.
결국은 북미 간의 교착 상태에서 안 풀어졌던 게 빨리 먼저 내놔라 이런 거였는데 우리는 다 내놨는데 왜 안 내놓느냐 이런 식이었는데 이제 결국은 이제 그 ICM 발사대, 시험 발사대, 동창리에 이런 걸 이제 영구 폐기하겠다.
네. 네.
그러니까 그런 이제 뭐 inspection이라는 용어를 안 썼지만 실제로 전문가의 참관이라는 것은 사찰을 받겠다는 의미나 마찬가지였거든요.
그렇죠.
그런 속에서 일단 내놨고 북한의 김정은 위원장이 그다음에 이후의 과정에 대해서 얘기를 했기 때문에 문재인 대통령이 얘기하는 건 뭐냐면은 이제 그걸 내놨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상간에 병행하는 동시적인 원래는 일괄 타격인데 일괄 타격이 자체가 다 안 되니까 동시적인 병행하는 조치를 할 필요가 있지 않겠느냐. 그것은 종전선언과 또 이제 북한에서는 이제 영변 핵폐기 또 이제 좀 더 나간다면 다른 부분이 논의될 수 있겠죠. 지금 뭐 미국에서 얘기하는 여러 가지 핵 문제 관련 부분들이 있으니까.
네.
그리고 또 이제 뭐 문재인 대통령이 이제 얘기한 것은 평양 연락사무소 설치라든가 미 이제 전문가들이 들어가서 사찰을 한다 그러면 IAEA 사찰까지 들어간다 그러면 이제 뭐 숙식이라든가 이런 걸 해야 되니까 그럼 평양 연락사무소를 두자.
그렇죠.
평양 연락사무소를 둔다라는 것은 굉장히 급진전되는 과정들이죠.
맞습니다.
그런 과정들을 해나가자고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굉장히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제 생각에는 굉장히 구체적으로 얘기하고 있다는 것은 결국 김정은 위원장과 상당히 지금 굉장히 구체적으로 많은 얘기를 했다 라고 우리가 좀 애둘러서 짐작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예.
네.
예, 그렇다면 그 경제 제재에 대한 이야기는 어느 정도 구체적으로 나왔을까요? 사실 트럼프 대통령이 연설에서 비핵화까지는 제재를 계속 유지할 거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 경제 문제가 사실상 핵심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해 보냐면요. 완전한 비핵화, 완전한 비핵화 하는데 사실 완전한 비핵화가 어디 있겠습니까? 예? 나중에 그거는 지금 북한 같은 경우는 뭐 핵 기술 능력 연구자도 있고, 그리고 우라늄도 사실상 좋은 아주 양질의 우라늄이 북한에 생산되고 있어요. 어떻게 완전한 비핵화가 형성되겠어요?
수십 년이 걸릴 문제죠.
예, 그래서 그거는 사실상 뭐 비핵화 선언을 하고 예를 들면 협상을 한다 그래도 그럼 북한이 마음먹으면 또 만들 수도 있는 거예요. 우리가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했을 때요. 그럼 완전한 비핵화는 뭐냐? 그냥 말씀하신 대로 경제적 자본이 들어가는 겁니다. 자본이 들어가서 결국은 국제사회의 국제경제 속에 편입시키는, 문재인 대통령이 이번에 이제 뭐 세계은행이라든가 아니면은 IMF에 김정은 위원장이 가입할 의사가 있다라는 얘기까지 전언을 했어요.
네.
그러니까 세계 경제에 편입시켜서 국제사회에 편입시켜서 국제적 자본이 들어가고 그 속에서 경제 지원이 되고 경제 교류가 되고 발전되고, 그러면 당연히 이것은 비핵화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런 과정으로 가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는 것이죠.
지금 비핵화를 바라보는 기준점이 북한과 우리나라 그리고 미국의 미묘하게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어떤 것이 비핵화냐, 비핵화의 기준점, 이 부분에 대한 차이는 어떻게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핵과 관련해서는 과거 핵, 현재 핵, 미래 핵이 있는데 미국에서 지금 현재 요구하는 것은 미래 핵까지 완전히 폐기하는 그런 것들이 지금 미국에서 요구하는 것이고, 지금 북한에서 지금 현재적으로 핵 협상에 선제적인 조치를 하는 것은 과거 핵에 대해서 일정 부분 핵 사찰, 핵 동결, 그리고 핵 폐기 여기까지는 할 수 있고, 현재 핵과 미래 핵은 아직 협상을 하기는 저는 상당히 걸린다고 봅니다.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는 11월 중간 선거도 있고 앞으로 물론 다음에 재선을 하면 앞으로 5년 정도, 5, 6년 더 대통령직을 유지할 수 있지만 짧은 시간 안에 북한의 핵을 미래핵까지 완전히 제거하기는 상당히 어려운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북한 핵이 상당히 문제가 있고, 그 와중에 우리 남과 북의 문제도 마찬가지로 핵을 북한에 우리가 그만큼 또 핵 포기 대가로 여러 가지 북한에 또 지원을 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북한의 경제적인 부흥을 위해서 우리가 일정 부분 그런 것들을 지난번에 추계 비용 추계에서도 나타났듯이 상당히 많은 돈이 들어갈 것인데, 상당히 방금 앵커께서 말씀하셨지만 20, 30년 걸리는 북한 핵을 폐기하는 데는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미국과 북한과 우리의 이런 3자 간에도 상당히 시각차가 상당히 큰데 이런 것들의 합일점을 이루기는 상당히 어려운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협상의 과정이 상당히 난해하고 그리고 어렵고 언제 어디서 어떤 돌출 변수가 생길지도 모르고 이런 것 때문에 상당히 지금 위험스러운 과정이 계속 지속되고 있는데, 특히 우리 내부에도 마찬가지로 북한 핵과 관련해서 상당히 보수 정당과 진보계열 정당이 상당히 지금 갈등 양상을 보이고 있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미국의 조야도 마찬가지로 북한 핵과 관련해서 일시적으로 해결하는, 아니 완전히 북한 핵을 폐기할 것이냐, 이런 시각차가 상당히 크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각 어떤 개체, 각 어떤 나라들마다 이거에 대해서 어떤 중요한 안건들을 서로 합의를 해서 이것을 협상에 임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네. 이 문제를 가지고 잠깐 질문을 드리자면 그 문정인 교수가 얼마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미국은 트럼프 대통령 빼고는 다 트럼프 대통령의 북한 정책에 반대하고 있다.
예.
뭐 이런 분위기를 전했었거든요.
실제로 예, 그건 그동안에 이제 미국과 북한 간의 협상 과정을 우리가 봤을 때 상당히 지난한 과정이었고요.
네.
그리고 막 상당한 부분을 합의했었습니다. 실제로 뭐 1.3 합의라든가 제네바 합의라든가 굉장히 많은 합의했지만 그 부분들에 대한 실천을 해나가는 과정에서 계속해서 이렇게 심부전이 바뀌었단 말이죠.
그렇죠. 네.
이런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지난 트럼프와 김정은 위원장이 만났을 때 했던 얘기는 뭐냐면 동시적 일괄 타결이라는 거였거든요. top-down 방식에.
네.
그러니까 여러 차례 합의를 하고 했지만은 그것이 계속 어그러졌단 말이에요. 미국에서는 북한을 비난했었고 북한은 미국에서 또 제대로 이행 안 했다 그랬단 말이죠. 또 북한이 또 실제로 약속을 어기고 핵개발을 했던 건 사실인 거고요. 또 그걸 통해서 상당히 국제사회와 미국을 협박했던 것도 사실인 거죠. 그래서 미국에서는 북한에 대한 신뢰가 사실상 그동안에 북한하고 협상했던 팀이라든가 아니면 뭐 미국 민주당이라든가 공화당을 불문하고 신뢰가 그렇게 확실하지 않죠.
네.
신뢰가. 그리고 이제 국제적으로 봤을 때 동북아시아에 있어서 미국의 어떤 주도권이라든가 미국 쪽 이해관계도 상당히 우리 대한민국과는 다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이제 풀어내는 것이 이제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저는 문재인 대통령이 가서 여러 가지 얘기를 하겠지만은 우리의 뭐 강경화 장관이라든가 뭐 우리 외교 라인도 많은 얘기를 하겠지만 실제로 이제 새로운 흐름들을, 그러니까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계속 강조하는 건 뭐냐면 김정은 위원장의 진정성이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렇죠.
분명히 비핵화를 한다 그런다. 그리고 그것을 내가 확인했고 이러이러한 메시지와 전언을 내가 한다. 이라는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믿고서 풀어나가자.
네.
그러면서 이제 한반도라든가 동북아시아에서 새로운 질서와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내자라는 거죠. 그것을 이제 저는 미국에 있는 조야에게 어떤 설득할 수 있는 게 된다고 봐요. 과거에 DJ가 예를 들면 평화 비용과 전쟁 비용을 얘기하면서 선샤인 폴리시를 설득했던 거거든요, 실제로.
네, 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동북아시아 새로운 흐름을 좀 만들어 나가자. 그럼 미국의 주도권도 결국 뺏기지 않을 것이고, 이런 부분들을 아마 가서 얘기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네.
네, 풀어나가기 위해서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 나가기 위해서 문재인 대통령이 중재 역할을 하고 있고요. 그러면 이제 북한과 미국의 대화를 해야 할 텐데 2차 북미 정상회담 이야기도 나오고 있고요. 또 리용호 북한 외무상이 유엔 총회 참석을 위해서 뉴욕에 갔습니다. 폼페이오 국무장관과 회담이 성사될지도 주목이 되고 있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성사되겠죠. 당연히 성사될 거라 보여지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그러면 가장 이제 우리가 관심거리가 상응 조치가 뭐냐.
거기에 따라서 비핵화에 관련 내가 구체적인 부분들 두 가지는 내놓지 않았습니까? 예를 들면 지금 이제 ICBM 발사 시험, 미사일 시험 발사는 영구 폐기하겠다. 전문가의 참관하에. 그 다음에 상응 조치가 있으면 이제 그 항상 미국에서 요구했던 이제 영변 핵 폐기를 하겠다, 영구 폐기하겠다는 거예요. 근데 구체적으로 들어가겠죠. 그리고 이제 그런 부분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는 이제 로드맵이 얘기될 겁니다. 그럼 핵사찰 리스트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할 것이냐. 그럼 뭐 합의문에 못 달지라도 구두라도 좀 얘기를 하라. 뭐 그러한 여러 가지 로드맵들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구체로 진행이 되겠죠. 그러면서 이번에 만약에 북미 정상회담이 열린다 그러면은 그 과정에서 우리가 해야 될 합의할 파이팅은 무엇이냐 이런 부분들이 협상이 되면서 진행되지 않을까 여겨집니다.
네, 상응 조치로 이제 얘기를 잠깐 좀 넘어가 볼까요?
네.
문재인 대통령이 폭스뉴스 인터뷰에서 그 얘기를 했었죠. 상응 조치에 대해서 상당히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뭐 종전선언 말고도 여러 가지를 얘기를 했는데 그거 좀 잠깐 소개를 해주시죠.
뭐 인상 깊었던 것이 물론 이제 정전선언, 휴전협정이죠. 휴전협정을 평화협정으로 이제 바꾸는 그런 이제 과정이 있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전쟁을 중지하는 이제 정전협정이 먼저 선행돼야 된다는 것이고, 평화협정으로 전환되기에는 상당히 오랜 프로세스, 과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것은 주한미군 철수라든가 그런 것들은 전혀 지금 이런 것에는 개입될 수가 없는 것이고, 그리고 주한미군에 대해서도 대북 억제력적인 차원에서 주한미군이 주둔도 하지만 대통령께서 얘기하는 것은 동북아 전체 안정성과 평화를 만들어내는 균형자 역할을 할 필요가 있다.
네. 네. 네.
이런 식으로 했고, 지금 남과 북이 지금 하면서 북한의 뭐 경협이라든가 남북 연락사무소 이런 걸 설치하고 있지 않습니까? 남과 북이 하는 방식 그대로 미국과 북한도 똑같은 방식으로 앞으로 연락사무소라든가 경제협력이라든가 이런 것을 똑같이 하면 남과 북과의 어떤 그런 지금까지 해왔던 것을 여러 미국이라든가 이런 북미 간에도 이런 것들을 하면 북한이 훨씬 더 진정성 있게 핵폐기에 선제적으로 나올 수 있지 않나, 이런 것들을 지금 촉구하는 것인데, 이것은 어떻게 북한과 미국이 핵 협상이 어떤 결과 그리고 핵사찰을 그리고 검증을 어느 정도까지 북한이 수용하냐에 따라서 미국이 수용할 것이지, 지금 당장 이것에 대해서 이제 대통령께서 이렇게 요구는 하고 있지만 미국의 입장에서는 이렇게 미시적인 것보다도 큰 틀로 북한 핵을 어떻게 하면 조기에 완벽하게 이것을 제거할 수 있는가, 그런 것들을 국민들한테 보여줘야 될 그런 정부의 책임이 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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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것이기 때문에 우리 대통령의 어떤 진정성 그리고 미국의 어떤 관심이라든가 입장 이런 것들이 약간은 차이가 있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이런 상황에서 우리 정치권의 반응도 한번 살펴볼 텐데요. 문재인 대통령이 미국 뉴욕에 가서 아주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야의 반응이 좀 엇갈리고 있죠. 소개를 해주실까요?
지금 좀 바른미래당은 전향적으로 좀 바뀐 것 같고요. 반면에 이제 민주당은 이제 상당히 뭐 적극적으로 그거는 집권 여당이니까. 반면에 이제 자유한국당 같은 경우가요. 갈 길이 멀다. 비핵화에 대한 확실한 담보가 있을 때 가능하다라고 이제 얘기하는 것이죠. 아마 이건 자유한국당의 일관된 입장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네.
민주당은 이제 어차피 이제 여기 바른미래당이 나오지만 바른미래당도 조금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정상회담 하고 난 다음에요.
네.
좀 더 전향도 민주평화당하고 정의당은 함께 갔으니까 정의당의 이정미 대표와 민주평화당의 정동영 대표가 실제로 갔으니까 이런 부분에서 적극적으로 이제 나가는 것 같고요. 근데 제 생각엔 그래요. 그러니까 지금 상당히 굉장히 급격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 그래서 남북 간에 있어서의 변화뿐만이 아니라 이 국제사회의 변화가 상당히 큰 변화가 일어날 거라고 우리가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국민들도 뭐 80% 이상이 지금 80% 이상이 찬성을 하고 있는 건 분명하고요. 그래서 동북아를 중심으로 해서 상당히 커다란 변화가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정치권에서 이런 변화와 흐름에 대해서 좀 더 앞서가야 된다고 생각이 드는 것이죠. 만약에 이것을 정략적이라든가 정치적 이해관계에서 반대한다든가 그 흐름을 거슬린다든가 그렇게 되면 제가 봤을 때는 엄청난 그 파도 앞에서 아마 그 정치들은 맥을 못 추게 될 거라고 저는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거대한 흐름, 계속 고속열차가 지금 달리고 있는 거거든요. 이런 부분에서 정치 세력은 상당히 전향적으로 판단해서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문재인 정부와 문재인 대통령이 왜 이걸 안 하느냐, 왜 이런 부분들을 소홀히 하느냐라는 국민적 요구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부분들 자꾸만 정치권에서 얘기하고 국회에서 얘기하는 것이 뭐 바람직하구나, 아니면 정치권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함께 갈 수 있는 그런 생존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아닐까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장 교수님께서도 정치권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죠.
네, 뭐 정치권에서는 어떻게 보면 이제 남북 문제를 가지고 과거에 보면은 자기들의 어떤 정당의 그동안의 보수 정당과 진보 정당 계열에 각각 요구하는 것이 다르지 않았습니까?
네. 네.
이것이 소위 말해서 이제 당리 당략적인 그런 접근으로 하는 것이 상당히 많았는데, 지금은 북한의 핵 문제가 이미 해결의 방안이 지금 떠오르고 있지 않습니까? 결국은 미국이 나서서 북미 직접 대화를 통해서 북한 핵을 해결하려고 하고 있고, 문재인 대통령이 여기에 북한과 미국이 해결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운전자론이라는 그런 것을 해서 지금 상당히 지금 맹렬하게 지금 여러 가지 외교적인 그런 활동을 하고 있는데, 정치권에서도 마찬가지로 총론적인 것은 같다고 봅니다. 북한 핵이 폐기돼야만이 한반도에서 전쟁이 없고 한반도 우리가 원하는 평화 통일을 이룩할 수가 있다.
네.
이런 것들은 여당과 야당 다 누구나 똑같이 얘기를 하고 있지만, 그러나 보수 정당이 지금까지 기조는 북한 핵을 완전히 폐기하고 빠른 시일 내에 폐기하고 그리고 그렇지 않으면 여러 가지 모든 지원도 중지하겠다 이렇게 했고 문재인 대통령을 비롯한 과거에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대통령까지 보면은 햇볕 정책으로 이제 대변되는 것이 북한을 여러 가지 대화를 통해서 그리고 지원을 통해서 북한이 일단은 어려운 어떤 여러 가지 경제 여건을 살리면서 북한 핵을 폐기하는 장기적인 로드맵을 제시하는 것이 그동안에 이제 그런 방향이기 때문에 보수 정당과 진보 정당이 다르다.
네.
그러나 총론적으로 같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지금 이 시기를 놓치면 북한 핵을 폐기하는데 상당히 오래 그리고 훨씬 큰 어떤 희생이 따를 가능성도 상당히 있기 때문에 여야가 지금 미국에 주도하는 이런 북한의 핵 폐기 노력 이런 것들을 일단 정쟁은 잠시라도 중단하고 여야가 조금이라도 북한 핵을 폐기하는 그런 의견을 개진하고 서로 조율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 것이 좋겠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방법론으로 보면 사실 그런 어떤 해안이나 그 해법이 있겠습니까? 저희가 이렇게 일단 정치는 말로서 하는 것이니까 말만 들어보면 뭐 보수 쪽하고 진보 쪽의 얘기가 굉장히 거리가 멀어 보이거든요. 이것을 어떻게 중재하거나 이렇게 합쳐볼 만한 방법 같은 게 없을까요?
저는 이 문제는요, 민족 문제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국민들이 예를 들면 문재인 대통령이 정상회담을 하기 전에 지지율은 확 떨어졌었어요.
네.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죠.
50% 내외로 떨어다가 정상회담을 한 뒤에는 80% 이상으로 올라가 버렸어요. 이것을 이 야권의 정치권이 왜 그런지를 알아야 되는 것이죠. 이것은 뭐냐면 민족 문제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전쟁의 위협을 완전히 없애버리고 또 이 한반도를 평화로 가는 길, 이런 부분은 70년 묵었던 우리 그 국민들에 대한 어떤 골몸입니다. 염증인데 이런 부분들을 해결하려고 하는 노력을 문재인 정부에서 하고 있다는 것이죠.
네.
이게 적극적으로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가 바로 뭐 한 달 뒤, 두 달 뒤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러나 국민들이 봤을 때는 굉장히 노력하고 있고, 그리고 70년 동안 그 이 한반도에 썩어 있었던 이 전쟁과 어떤 갈등과 대립의 역사를 종식시키려고 하는 부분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것은 결국은 여야가 있을 수 없는 것이죠. 예를 들면 보수 정당이 만약에 집권을 했다 할지라도 이러한 상황에서 진행된다 그러면 이걸 추진하지 않는다면 보수 정당들은 아마 보수 정당은 집권, 국정 운영 능력을 상실해 버릴 겁니다.
네.
이런 환경에서는. 그것은 뭐 서독 같은 경우는 예를 들면 뭐 콜 총리 같은 경우도 결국 자민당이었단 말이죠. 결국은 사민당의 빌리 브란트 수상이 시작했지만은 이런 관계를 봤을 때는 지금 저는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이것이 변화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서요. 만약에 진짜 김정은 위원장이 서울에 온다. 그리고 뭐 종전선언이 남북미 간에 연내에 이루어진다. 이렇게 되면은 그 다음에 뭐겠습니까? 그 다음에는 북한과의 교류가 활성화되는 것이죠.
그렇죠.
경제적 자본이 들어갈 수 있는 것, 제재가 완화되는 것이고요. 그러면 이제 6개국, 6.25 한국전쟁과 관련있었던 6개 나라가의 평화협정이 이루어질 겁니다. 아마.
네.
그 선으로 가게 되는 거거든요, 결국은요. 그렇게 되면은 이 동북아시아에 있어서의 지형이 바뀌게 되는 과정으로 가는 겁니다. 그것은 아마 제가 보기에는 빠른 속도로 진행될 것 같아요. 특히 문재인 정부가 그것을 추동력 있게 또 밀고 나가고 주도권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점들을 봤을 때는 이제 앵커께서 지적하신 대로 혹시나 이게 남남 갈등으로 갈 거 아니냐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런데 저는 그런 여지가 국민들이 별로 허용할 것 같지 않다. 이런 거는 국민들이 강력하게 원하고 있고 또 국제적 흐름도 이렇게 바뀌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보수 정당도 상당히 좀 정확하고 확실한 인식을 해야 된다.
네, 네.
그리고 판단도 좀 바뀌어야 되지 않냐 그런 생각합니다. 예.
네, 동서독의 통일도 어떻게 보면 동독이나 서독이나 내부적으로는 하나가 돼서 동서독이 통일이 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오랜 30년 동안 교류가 있었고 동독하고 그리고 서독도 내부적으로 마찬가지로 하나가 돼서 우리가 통일을 하겠다.
네. 예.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교류가 있었죠. 네. 네. 네.
그런 정치권에서도 그런 단일된 대우가 있었는데 우리는 지금 그런 것들이 약간 지금 흐트러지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이 바로 북한의 핵 때문에 독일 통일과 이제 상당히 다른 부분인데, 그러나 결국은 독일 통일도 0% 육자회담을 통해서 동서독 육자회담을 통해서 독일 통일이 마지막에 완성이 됐고, 우리도 마찬가지로 남과 북이 통일이 된다고 하더라도 주변 사강과 같이 해서 통일을 이루어야 되는 그런 과정을 우리가 앞에 놓여 있기 때문에 정치권에서도 여당과 야당이 단일된 대우를 만드는 것이 상당히 저는 중요하다.
네. 네.
이것이 지금 상당히 큰 가파른 정기국회를 앞두고 여러 가지 갈등의 요소가 상당히 많지 않습니까?
네, 네.
북한과의 관계, 핵과 관련해서도 마찬가지고 판문점 선언이라든가 이런 거 비준 문제 같은 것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해결되지 않으면 우리가 주변 강대국들이 우리를 서로 남과 북을 그리고 남해도 보수당과 진보 쪽 이런 것들을 이용할 가능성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정치권에서도 이거에 대해서 앞으로 북한 핵을 폐기하고 통일에 대한 그런 것들을 정치권 내에서 하나의 목소리로 만드는 과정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네. 마지막으로 한 4시간쯤 후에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유엔 총회에서 연설을 하는데 어떤 내용이 담길지 또 우리가 무엇을 좀 주의해서 들어봐야 될지를 각각 한마디씩 하시고 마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뭐 지금껏 대통령께서 하신 말씀 중에 이제 한반도 뭐 영원한 분단, 지금까지의 분단, 유일한 분단국이 한반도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한반도의 평화 정착을 위한 우리 정부의 비전 그리고 중재자 역할 이런 것들을 국제사회 협조를 당부하고, 그리고 북한을 비롯한 세계 각국의 인도적 지원 우리가 적극적으로 나서겠다.
네네.
그런 어떤 정부의 의지 이런 것들을 유엔 총회에서 얘기를 할 것 같고, 2017년 9월 22일 날 유엔 총회에서 연설하고 거의 이제 1년 만에 다시 이제 연설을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예.
1년 동안 사실 문재인 대통령은 외교적 지평을 상당히 넓혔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세계적인 인물이 됐는데 오늘도 마찬가지로 북미 지금 트럼프 대통령과의 그런 폭스뉴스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과의 회담 이런 거와 그리고 마지막 결정판의 유엔 총회 연설 이런 걸 통해서 북한 핵을 반드시 해결해야 되고 그것도 평화적으로 해결해야 되고 그럴 때 우리는 어떤 역할을 할 것이다.
네. 네.
그런 것들을 전 세계에 천명하는 자리가 되리라고 봅니다.
네.
예, 마지막으로 교수님께서는 문재인 대통령의 네.
예, 한 세 가지가 될 거라고 저는 예상하는데요. 먼저 이번에 평양 정상회담에 대한 성과와 결과를 얘기할 것입니다. 이러한 내용들이 어떤 의미를 갖는 것이, 그리고 국제평화의 의미에 있어서 국제질서의 변화에 대해서 어떤 의미를 갖는지를 설명할 테고요. 그다음에 아마 김정은의 진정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얘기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추상적으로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근거를 갖고 아마 이러이러한 전언을 했고 이러한 의지가 있다, 그리고 이러한 부분을 합의했다라는 얘기를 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국제사회가 북한을 이제는 적대적인 어떤 그런 고립적 국가라기보다도 이제는 같이 좀 할 수 있는 그런 포용적인 그런 부분으로 국제사회가 좀 손을 내밀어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다음에 이제 이 북미 관계라든가 한반도에서 평화가 진전되기 위해서는 유럽의 지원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유럽 국가들의. 그래서 향후에 북미 정상회담이라든가 이런 내용에 대해서 국제사회가 좀 지원도 해주고 성공적인 결과를 할 수 있도록 좀 함께 좀 노력하자. 그것이 바로 한반도의 평화가 국제사회 평화다.
네.
이런 부분을 강조하지 않을까 여겨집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유용화 한국외대 초빙교수 그리고 건국대 장성호 행정대학원장 두 분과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고맙습니다.